뭐야? 아, 밖에다 창고만 만들었나?
창고 만든 것 같아.
뭐야, 창고야?
창고인가 봐.
아, 죽겠다, 씨. 얘네 집 아니잖아.
그럴까?
와.
우와.
와.
우와.
와.
우와. 예쁘다.
뭔가 스토어 같이 해놨다.
집 안 같아.
처음 들어온 중정 공간은 제가 워낙 식물을 좋아하니까 식물들과 이제 인주 이끼로 해서.
야, 바닥에 이끼를
우와.
좋은 게 저게 수분이 안 날아간다며.
그렇기도 하고 이제 저 화분에 물을 줄 때도 그 물받이 역할을.
너무 좋지.
자신이 살 비바리움을 만들어 버렸어.
근데 타일도 예뻐.
좋은데?
우와.
그루트 진짜 움직일 것 같아.
박쥐란도 있네, 박쥐란.
박쥐란 아시네요?
박쥐란 알지?
박쥐란.
우와, 이쁘다.
마치 식물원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?
천창이야, 위에?
천창.
우와.
제가 천창을 일부러 설치를 해서 네.
저거 근데 되게
비 오고 그러면 진짜
비 오는 날 좋고, 별 보기 좋고.
채광 좋고.
아휴.
비바리움을 만드는 공간인데
여기 완벽하게 비바리움만 할 수 있는 공간.
와.
와, 이건 진짜 비바리움 샵 같다.
그래.
저의 이제 유일한 취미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좋아하는.
그럼 형 이제 그 형이 그때 꿈꿔왔던 이만한 거 할 수 있겠다.
그래서 준비 중이에요.
부럽다.
아, 근데 멋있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멋있다.
굉장히 좀 다른 방보다는 좀 더 넓게.
아우.
와, 너무 좋다, 여기.
너무 좋다.
자, 두 번째 룸을 볼까?
오.
여기는
뭐야, 여기는?
VR 방.
VR 겸 이제 영화관.
이야.
영화를 볼 수 있는 방. 누구나 꿈꾸잖아요. 그러니까 영화를 이렇게 빔 프로젝트를 딱 터를 쓰면서 영화를 보면서 혼자만의 이런 시간을, 그거를 너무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, 저는.
홈시어터를 했어. 네. 저 로망 있지.
주유소. 기름이 아니라 이제 술주.
야, 너무 다른 집이 됐다.
우와. <gasps> 이게 뭐야?
술방.
어머나.
술방. 로망이잖아요.
이야.
아무튼 제가 워낙 좋아하니까 이제 술이나 음료 종류 쫙 모아놓고 다 제가 일일이 위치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소품들 군데군데 제 의견이 안 들어간 곳이 하나도 없어요. 단 하나도. 제가 아는 동생이 폐업을 했어요. 근데 거기서 다 가져왔어요.
근데 아는 친구 폐업했다고 하면서 표정이 너무 좋잖아.
야, 하여튼 잘 쓸게.
이야.
저거 폐업한 동생 가게에 있던 거. <laughs>
그 엽총은 뭐예요, 형?
그것도 그 친구네 가게에 있던 거. 제가 미리 살고 있던 집은 따로 분리를 할 수 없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그게 약간 혼재돼 있던 상황이었다면 밑에 집은 정말 그야말로 잠을 자는 곳. 그리고 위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만 모아놓은 곳, 놀이터.